덕구야, 지금 밑에 작은 누나 왔대. 어, 작은, 작은 누나 왔는데, 작은 누나 오면 좀 반가워해줘. 응? 작은 누나한테 갈 거야? 어? 반가워해줘야지. 일로 와, 먹자.
누나 똥 싼다, 똥 싸. 네.
저기 작은 누나 왔대. 응. 작은 누나 어딨어, 덕구야?
일로 와. 덕구야. 덕구야, 뭐해, 빨리. 이거, 이거.
영현아 인사 좀 해줘.
덕구, 야, 빨리 얼른.
반갑게 어영아.
고 맛있어.
쭈쭈쭈 해봐. 쭈쭈쭈.
그래, 와서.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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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어, 일로 와.
나와.
야, 야, 누나한테 가봐. 누나 왔잖아. 누나한테는 안 가고 나한테만 이렇게 하고.
누나, 누나한테 가봐, 누나한테. 저, 저, 누나한테.
아니, 나린아, 자, 덕구 불러봐.
야, 덕구야, 불러봐.
덕구야, 저기 작은 누나 있잖아.
뭐, 관심도 없어. 일로 와, 일로 와.
덕구야.
나, 아유, 아파. 아이, 새끼가 이게.
야, 야, 누나, 작은 누나, 작은 누나.
저 관심도 없어.
아이씨, 관심도 없네, 아주.
<laughs> 다 잊어버렸어. 아이, 아빠가 최고지 뭐, 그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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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해. 아이고.
아빠 보러 왔나봐.
어이, 그 뭐야. 아, 맛있다니까, 엄마는.
아이고. 그거는 뭐, 아이고, 아이고.
호박, 호박. 아빠 쌀이 버섯.
아빠만 있으면 되지, 뭐, 다른 사람 다. 아, 그때도 안 봐? 그지? 알았어. 앉아. 어이.
이 정도면 사람 아니야? 말을 듣네.
덕구 작은 누나 왔잖아. 기억 안 나?
야, 좀 반가워 해봐.
아, 덕구 반가워.
아, 뭐, 야가 가야지, 뭐, 듣고 안 가는 거야.
야.
덕구야.
너 작은 누나 기억 안 나? 응? 아니, 너무 오랫동안 안 봐가지고 아예 기억을 못 하는구만. 어떻게 작은 누나 기억을 못 하냐. 뭔, 뭔 소리야 이것도. 귀뚜라미 소리 나지?